태국 카오락 궁금하지? 카오락 거주 5년차가 알려줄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들려오는 정겨운 새소리. 아주 가끔 미친 새가 밤에 울어 나도 미칠 때가 있어. 고양이는 다가오고 닭들은 도망가고 이웃집의 닭들이 안 보일 때면 잡아먹혔을까봐 걱정을 해. 안다만의 망망대해를 바라보며 나의 분노와 슬픔을 파도에 실려 보내곤 하지. 무표정한 아이들의 연주에서 즐거움을 찾고 가슴 깊이 묻어뒀던 예술의 혼을 우쿨렐레에 담아 연주해. 때론 무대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추곤 해. 방리항 시장에서 시원하고 달콤한 망고 주스와 로띠로 당을 채워. 5성급 리조트에서 젖먹던 힘을 다해 발차기를 하고 우아하게 저녁 식사를 하지. 때로는 현지인의 맛집에서 맛있는 태국 음식을 먹어. 뱀부 래프팅을 하다 나처럼 미소를 지어봐. 10월 중순부터 5월 중순까지 열리는 시밀란 섬에서도 추억을 남겨봐. 보라색으로 물든 하늘을 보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이곳. 그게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카오락이야.